오늘 저는 십자가에서 보좌까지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십자가에서 보좌까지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성막형 기도 세 단계를 말씀드릴 텐데요. 각 단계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기도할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막뜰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성막 모형을 직접 말씀해 주셨고 규례를 따라 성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죠. 첫 번째, 성막뜰에서 기도할 때요, 번제단에서 기도합니다. 이것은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번제단을 만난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저의 죄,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시고 죽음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그 제물을 하나님께로 올라, 히브리 말로 올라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번제를 의미합니다. 태워서 올려드릴 때 주님은 그 제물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지금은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제의 죄, 오늘의 죄, 미래의 죄까지 우리 주님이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원래 이 번제단은 심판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죄를 지면 죽어야 돼요. 누군가가 죽어야 됩니다. 처음 단계를 거쳐야지만 저 깊이 있는 은혜의 세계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첫 번째 단계는 예수 피, 십자가의 은총의 세계를 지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피의 제사죠. 십자가 은총을 통하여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 죽음의 어려움, 눈물, 아픔, 고난을 통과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 십자가의 죽음, 그분의 부활하심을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두 번째, 나를 정죄하는 마귀의 무리들, 나를 심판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 번째, 내가 감히 주님과 화해할 수 없는데 하나님과 나의 죄로 인해 막힌 관계를 예수님이 보혈로 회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 번째, 마귀의 정사, 마귀 갖고 있는 모든 세력들, 악한 권세들을 깨뜨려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주님의 보혈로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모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사망과 지옥에서 해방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첫 번째 단계의 기도를 통하여 더 깊은 단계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직은 성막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성전 뜰에서 두 번째, 손을 씻는 물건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물두멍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백함으로 성결을 구하는 거예요. 물두멍은요, 놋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두멍에서는요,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발을 씻었던 물두멍, 즉 성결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손을 씻을 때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깨끗해 주세요, 씻고 들어가는 것이죠. 물두멍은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은총의 옷을 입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면대의 역할은 손도 닦고 얼굴도 닦지만 그 앞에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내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노거울은 나도 모르는 죄, 손에 묻었던 오물들, 얼굴에 튄 피들을 갖다가 씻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물두멍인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당에 옵니다. 주님께 예배를 하면서 할렐루야, 내 죄가 예수의 피로 씻겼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예배 끝나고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게 예배 전부가 아닙니다. 성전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성막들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함을 감사합니다. 물두멍에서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를 넘어서서 이제 성소 안에 들어가야 돼요. 성소는요, 해달 가죽으로 덮어놨습니다. 껌껌합니다. 지성소는 껌껌합니다. 어둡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등잔이 있습니다. 등대가 있습니다. 여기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빛을 땡겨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점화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가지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기름 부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기름 부으신 존재 그 자체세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운데 무게중심을 잡으시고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면 옆으로 연결되어 있는 곳에 빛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붙어 있어야 되냐면 빛 대신 예수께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성경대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야훼의 영이신 성령이여 오셔서 야훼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 성령님은 지혜의 영이십니다. 나에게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경에 모사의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모사는 대부분이 카운셀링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즉 상담자가 되주신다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눈물이 있을 때, 아픔이 있을 때 성경은 우리 성령님을 재능의 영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성령님이 은사를 부어주신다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 성령님을 야훼를 아는 지식의 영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깊이 앎이 삶으로 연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빛이 정확하게 앞을 향하여 조명합니다. 이 앞에는 일곱 개의 빛이 조명하는 열두 개의 떡이 있어요. 진설병, 그냥 한국말로 떡상이라고 번역한 책들도 있습니다. 이 진설병에서는 말씀으로 헌신을 고백하고 노래하는 것이 진설병입니다. 왼쪽 오른쪽에 여섯 개, 여섯 개, 총 열두 개의 떡을 담아 놓습니다. 이 떡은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 절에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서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밥을 먹지 않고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먹어야지 일어날 수 있는 것처럼 영적으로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아침마다 성경을 읽으시고요. 예배 때 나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요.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진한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분향단. 이것은 기도로 감사를 드리는 것을 예표합니다. 이게 이십사 시간 끊어지지 않고 아까 말씀처럼 계속해서 감사로 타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삼 절 사 절에 향기가 기도가 되어서 성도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니라. 나의 감사가 우리의 감사가 되고 우리의 공동체의 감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올려 보여진다는 것이죠. 어떻게 구체적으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제일 감사한 것이죠. 그리고 성령을 충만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같이 부족한 자에게 성령 부어주심을 감사하고 병 고쳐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바라크라고 하는 축복을 부어주신 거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내 거 내 거 했는데 이제 축복을 받아 나눌 수 있는 사명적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천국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심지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바라크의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그 복으로 전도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라고 일곱 개의 촛불 앞에서 성령을 사모하시고 환영하고 인정하시고 열두 개의 진설병 떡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먹고 마지막 이 하나님 앞에 있는 분향단에서 감사 기도를 드릴 때에 지성소가 열립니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커튼이 하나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내어 주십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몸에 찢기고 상처가 난 것을 상징적으로 이 휘장이 찢겨져서 우리는 믿음으로 열린 휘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게 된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 때문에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주님 내가 주님께로 달려갑니다 하면서 성막의 휘장을 제껴버리고 지성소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 기도의 핵심입니다. 왜 예배 나와야 될까요? 성령 충만 받으셔야 됩니다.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감사하는 제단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천번제가 됐던 주일 예배가 됐던 새벽 예배가 됐던 금요철야가 됐건 저녁 예배가 됐건 하나님께 향기로운 감사를 올려드릴 때에 휘막이 열리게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 지성소, 또 Holy of Holy Place, 가장 지극히 성스러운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내 눈물을 닦아주시는 곳, 아무리 나를 몰라줘도 하나님은 나를 알아주시는 그 장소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달려가는 자들마다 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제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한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할렐루야. 언약궤가 있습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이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예수가 죽을 뿐만 아니라 부활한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그 언약궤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어요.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배가 고픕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사람이 죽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를 내려준 것을 기념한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십계명을 담은 돌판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십니다. 언약궤 안에 들어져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 언약궤 위에 스랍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두 천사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 두 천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축복, 바라크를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자유롭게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는 사해졌습니다. 그 지성소에서는 하나님의 임재만 있는 것이죠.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의 처자, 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모와 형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는요, 예수를 통해서 아, 내 죄 사함 받았다, 나 방언하고 성령 충만 받고 은사 있어요, 이걸 넘으셔야 됩니다. 말씀 충만한 사람입니다. 내가 감사가 많습니다. 이걸 넘으셔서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모세처럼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내 기도를 넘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기도하는 이러한 성숙한 기도하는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